예, 반자동 라벨러 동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위에 달려있는 게 날인기고요. 요 밑에 있는 게 날인기 컨트롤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맨 앞에 있는 게 온도, 보통 한 150도 정도 쓰시고요. 요 포지션인데 요거는 센서 신호 후에 얼마 있다 인자해라는 건데, 요 밑에 건 테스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테스트합니다. 여기서 이제 옆에가 센서인데 센서에서 주는 겁니다. 라벨 걸리는 거는 이렇게 감겨서 이렇게 타고 갑니다. 여기 지금 옆에 가이드 이렇게 있고요. 라벨이 이렇게 걸려서 이렇게 인자기 여기 한번 들어가서 밑으로 꺾여서요. 이렇게 해서 요 봉 가이드 원래는 이렇게 옆에서 안 움직이게 이렇게 대줘야 됩니다. 요 가이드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센서 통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요 봉 밑에 보면 밑에서 위로 올라와서 두 번째까지 올라와서 라벨은 여기 한 손톱 반마디만큼만 나오면 됩니다. 병은 사이즈별로 틀려서 요 병에 맞춰서 하는 거고요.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하나 들어가서 이 로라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내놓으면 원래는 이 안쪽으로 감기는 건데 요 바깥으로 나오면 그냥 빼서 통 같은 거에다 버리시면 더 편합니다. 원래는 안으로 감기는 건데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지금 라벨이 요만큼 나오고 요거를 앞으로 미시면 요 용지가 좀 더 올라와요. 그 대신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 이게 범위가 너무 넓다, 너무 긴 라벨 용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건 요 옆에서 여기서 1로 되어 있는 거는 센서 감지 후 1초 있다 서라 누르면 2초 있다 서라, 3초 있다 서라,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는 건데, 만일에 라벨지가 길은 것들은 요 폭에서 커버가 안 되니까는 여기 센터에다 놓고 이거를 뭐 15, 20 이렇게 놓고 길게 해서 쓰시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고 우선은 이 상태에서 전기를 한번 내리시고요. 내리시고 용기 가이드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춘 겁니다. 용기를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딱깍딱깍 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이 센서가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용기에 이렇게 맞추셔 갖고 요 앞에 요 볼트를 조이셔 갖고 앞으로 밀면 볼트가 나와요. 그래서 용기를 딱 물었을 때 딱깍딱깍 할 정도로, 너무 많이 하면 저 센서가 부러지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거는 볼트로 해가지고 감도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 있는 게 라벨이고 이쪽에 있는 게 날인기 센서예요. 같이 볼트로 해갖고 조절하십니다. 그리고 센서 맞추실 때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 라벨을 쭉 흘려보세요. 흘려봤을 때 여기 지금 불이 들어오면 안 돼요. 중간에 쭉 당기셔 갖고 쭉 당겨 보세요.
요 사이에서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지금 불이 들어왔다 꺼졌다 하죠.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거는 감도고 요건 빛이에요. 그러니까 감도를 만약 중간에 라벨이 있는 데서 또 불이 들어오면 감도를 조금 더 내리시고, 아예 안 들어온다 그러면 감도를 올리시고, 빛은 이렇게 빛을 조금 쏘고 넓게 쓰는 거에서 막 두 장씩 나오고 세 장씩 되면 빛이 넓어서 인식을 못하는 거니까 플러스로 돌려서 빛을 이렇게 줄이셔야 돼요. 예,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뒤로 감고, 이렇게 이제 라벨 용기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누르셔서, 예, 감기죠? 예, 딱 그 위치에 서야 됩니다. 두 장씩 나오거나 그러면 저 감도 조절로 해갖고 조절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한 2초 정도, 3초 정도 걸리는데 이렇게 해서 쭉 눌릴 정도에서 해야 됩니다. 이거 센터 안 만약에 요 위랑 아래랑 센터 안 맞으시면 요게 지금 라벨이 일자로 나와야 되는데 틀어져서 나오면 이 겹치는 부분에 센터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거는 좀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이 용기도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요 옆 밑에 보면 나비너트 있는데 양쪽으로 이제 이렇게 용지 걸어주고 나비너트로 해갖고 꽉 조여 주셔야지 용기가 스베로 안 치고 계속 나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